이른바 가난한 과부와 불의한 재판관의 비유는 당시 메소포타미아 지방법정에서 흔히 볼 수 있던 모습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고대 근동 자료에 의하면 재판정 입구 맞은편에 재판관 카디라고 불렸는데요. 이 재판관이 반쯤은 그 쿠션 사이에 묻혀 있고 그의 주위에는 서기들이 둘러 앉아 있습니다. 법정 앞부분에는 주민들이 몰려들어 각자 자기 사건을 먼저 처리해 줄 것을 요구합니다. 약삭빠른 사람들은 서기들과 귓속말로 흥정을 하고 뇌물을 슬쩍 집어 넣어주면 일은 더 빨리 처리됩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지 못하는 사람들, 바로 이런 비유에 나오는 가난한 과부와 같은 여자는 아주 큰 소리를 치면서 공정하게 취급할 것을 호소합니다. 그러면 재판 절차가 잠시 중단되죠. 서기들은 얼른 그녀에게 달려와 조용히 하라고 아주 엄명을 하고 계속 이렇게 매일 와서 소란을 피우면 안 된다고 그녀를 비난합니다. 그러나 그녀는 더 큰 소리로 외치면서 재판관이 자기 말에 귀를 기울일 때까지 계속 올 것이라고 소리치죠. 참다 못한 재판관, 법정문을 닫을 즈음 그녀를 불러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고 묻습니다. 그녀는 자기 외아들이 군대 입대했기 때문에 외아들 몫의 세금을 내지 않아도 되는데 징세원들이 내지 않아도 되는 세금까지 거두어가니 얼마나 억울하냐고 호소합니다. 재판은 신속하게 끝나고 이 가난한 여인의 끈기가 보답을 받은 것이죠. 예수님이 말씀하신 과부와 불의한 재판관의 비유도 바로 제가 지금 막 설명드린 고대 메소포타미아의 지방법정에서 일어난 사건과 매우 비슷합니다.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도 존중하지 않는 불의한 재판관이 있었다고 하죠. 이것은 그가 사람들의 평판에 전혀 개의치 않는 매우 오만한 인물이자 동시에 매우 부패한 재판관임을 알려줍니다. 그런데 한 과부가 자기 적대자에게서 자신의 권리를 찾아달라고 졸라대는 일이 발생한 것입니다. 그 적대자가 누구인지, 그녀가 무슨 억울한 일을 당했는지 알 수는 없지만 그녀가 법정에 호소하지 않고 재판관 개인에게 직접 호소하는 것으로 미루어 우리는 이 사건이 아주 작은 마을에서 일어난 일, 그러니까 뭐 법원이 있는 게 아니고 재판관 한 사람이 만사를 조정하고 판결하는 아주 작은 마을에서 일어난 일이자 동시에 무언가 금전적 채무 문제가 개입된 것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재판관이 그녀의 호소에 귀를 기울이지 않은 것은 그녀가 아마도 너무 가난해서 법정 서기에게 선물을 할 수 없었거나 그녀의 소송 상대자가 매우 부유하고 유력한 남자였고 혹시 재판관이 그에게서 뇌물을 받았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자기 호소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재판관 앞에서 그녀가 가진 유일한 무기는 집요함 뿐이었습니다. 줄곧 재판관을 찾아가 졸랐습니다. 그러자 그녀의 호소에 귀를 기울이지 않던 재판관, 계속 이렇게 찾아와 자기를 귀찮게 하고 못 견디게 할 것이다 라는 생각에 그녀의 호소를 들어주지요. 자꾸만 찾아와서 나를 못 견디게 만들 것이다 라는 헬라어는 그 문자적 의미가 그녀가 내 눈을 멍들게 만들지 않도록이라고 합니다. 눈 아래를 때리다 라는 뜻으로 원래 권투에서 유래한 단어입니다. 가난한 과부가 재판관의 면상을 때릴 수 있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일이죠. 그러므로 이 말은 상징적으로 쓰여서 내 얼굴에 먹칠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불의한 재판관은 이 가난한 과부의 끈질긴 요구를 들어줬습니다. 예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하신 이유, 이미 그 이유를 이 비유의 서두에서 밝히신 것처럼 기도는 그치지 않고 그리고 낙심하지 말아야 한다는 데 있습니다. 하물며 불의한 재판관도 그럴진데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밤낮으로 부르짖는 자기가 선택한 백성을 모른 채 하고 내버려 두시지 않으며 그들의 권리를 찾아주시지 않겠느냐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듣고 실천해야 할 말씀이고 기도해본 사람은 누구나 다 아는 진실입니다. 누가는 이 비유를 올바른 기도의 가르침으로 삼았음이 분명합니다. 기도하다가 기도가 금방 응답받지 않는다고 기도하기를 그치거나 하나님을 원망해서는 안 된다는 말이죠. 가난한 과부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지도 않던 이 비정한 재판관도 처음에는 주저했으나 마침내 곤궁에 빠진 과부를 도와주었는데, 하물며 하나님, 자기가 스스로 선택한 자기 백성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지 않으시겠는가? 하나님은 자기 백성의 권리를 분명히 찾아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자, 그런데 이 비유의 마지막에 우리를 놀랍게 하는 것은 이 비유를 예수님은 매우 다급하고 엄숙한 질문으로 끝맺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찾아볼 수 있겠느냐? 이 질문, 예수님의 제자들이 당시에 추방당하고 모욕과 고발, 신문과 순교, 신앙의 마지막 시련의 시대에 대한 제자들의 근심과 불안이 이 비유를 말하게 된 동기였음을 보여줍니다. 박해와 고난의 시대가 이미 시작된 것이죠. 누가 마지막까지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까지 견딜 수 있는가? 이 질문과 함께 예수님은 제자들이 박해를 두려워하지 않고 끈질기게 하나님께 기도하며 부르짖으면 하나님은 반드시 들으시고 고난의 시대를 단축시키실 것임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올바른 기도를 위한 길잡이라는 이 비유의 또 다른 의미는 가난하고 멸시받는 사람들에 대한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청중들에게 보여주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비는 동정이 아니라 권리를 되찾아 주는 것입니다. 자비는 시혜가 아니라 박탈당하거나 짓밟힌 한 인간의 권리와 자긍심을 회복해 주는 일이죠.
우리는 이 가난한 과부가 재판관에게 나의 적대자들에게 보복을 좀 하거나 내 적대자들을 확 그냥 좀 망하게 하거나 감옥에 좀 쳐넣어주세요, 이렇게 주장하지 않고 그저 자신의 권리를 회복해 달라고 요청한 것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정의는 보복적 정의가 아니라 회복적 정의임이 분명해집니다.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이 박해와 환난을 겪고 있을 때 밧모섬에 갇혀 계시를 받은 요한, 주님께서 목자가 되셔서 생명의 샘물로 그들을 인도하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눈물을 말끔히 씻어주실 것이라고 말했을 때에도 그는 보복적 정의가 아니라 회복적 정의를 의미했음이 분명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했던 그 박해자들을 파면시킴으로써 박해를 끝장내는 것이 아니라 박해자나 피해자나 그 모두를 다 생명의 샘물로 인도하심으로써 하나님은 인류를 구원하십니다. 예언자 제2 이사야도 마찬가지였죠. 바벨론 제국에 의해서 주전 587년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고 새로 등장한 페르시아 제국에 의해서 바벨론 제국이 주전 539년에 붕괴되기까지 예언자 제2 이사야는 다윗 왕조의 종말과 바벨론 신들의 승리, 그리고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의 포로 생활을 목격해야 했습니다. 이사야 예언자는 절망한 자기 백성을 절망한 예언자의 한 사람으로서 위로해야 했던 것이죠. 희망이 사라진 곳에서 없는 희망을 만들어야 하고 선포해야 했던 것입니다. 사정을 모르시거나 외면하시는 것처럼 보이는 하나님에게 끊임없이 불평불만을 토로하는 백성들, 피곤하고 기운을 잃어 비틀거리는 백성들에게 예언자는 결코 피곤하고 피곤하지 않는 새 힘과 결코 마르지 않는 샘과 같은 지혜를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소망으로 삼는 사람은 반드시 그것을 얻게 된다고 약속했습니다.
자, 그러나 우리들의 인간적 경험에 비추어 보면 사실 우리에게는 기도할 때보다 기도하지 못할 때가 더 많이 있죠. 인간적인 약함이나 게으름이나 망각 때문일 수도 있고, 의욕을 상실했거나 믿음과 용기가 부족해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권리를 되찾기 위해 투쟁하는 과부와 불의한 재판관의 비유가 말하는 것처럼 기도는 끈질기게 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이 권면한 것처럼 기도는 끊임없이 해야 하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을 오직 기도와 간구로 하고 바라는 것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아뢰어야 합니다. 이 말씀, 기도를 꾸준히 해야 한다는 요구이자 동시에 기도를 소홀히 하려는 인간적인 유혹을 극복하는 데 도움을 주는 말씀이지요. 기도를 꾸준히 하는 것은 우리가 특별히 큰 위기에 빠졌을 때 더욱 필요합니다. 우리가 크게 낙심했을 때에는 기도할 용기도 큰 용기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당면한 위기와 불안이 우리를 기도하게 하고 우리를 기도로 인도하지만 정말 힘든 위기 상황에서 기도하기란 참으로 어렵기 때문입니다. 기도하려고 할 때마다 마음 한편에서부터 솟구쳐 일어나는 의심들, 그리고 모든 기도를 무력화시키는 현실, 기도하려는 나의 마음을 압살하는 절망에 맞설 용기가 그래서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 용기 필요할 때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삶의 최대의 위기에 직면했을 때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이 피가 되도록 기도하셨죠. 그러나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도 기도하셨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하나님의 참을 수 없는 그 긴 침묵 속에서 큰 소리로 하나님을 원망하듯 부르짖을 때에도 사실은 예수님은 기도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역설적으로 말이죠.
하나님께서 계시지 않는 것처럼 탄식하면서도 예수님은 일생 동안 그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과의 대화 가운데 그는 절망 속에서도 하나님의 침묵 속에서도 여전히 머물러 계셨습니다. 바로 이런 예수님을 하나님은 죽음에서 일으켜 세우셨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바로 그 약속이야말로 우리가 기도하면서 결코 낙심하지 않을 수 있는 근거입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진정될 전망이 거의 보이지 않고 지속되는 코비드19의 세계적 대유행 가운데서 한가위 감사절을 맞았습니다. 지난 어느 해들보다도 두려움과 불안, 무력감과 원망을 마음에 안고 감사절을 맞이한 것이죠. 감사할 이유보다도 오히려 훨씬 더 많은 불평과 불만의 근거가 많은 현실에서 오늘 감사절을 지킨다는 것은 도대체 무슨 의미를 가지는 것일까요? 우리는 코로나 시대에 저마다 크고 작은 감사할 이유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주목받은 방역 대책과 의료진들의 그 헌신적인 노력, 그리고 국민들의 협조로 전염병의 확산을 막고 긴급 재난 구호 등으로 어려움을 함께 나눌 수 있었던 것 참으로 감사할 일이지요. 더욱 감사할 일, 우리 교회 성도들 가운데 단 한 사람도 코로나에 감염되지 않고 또 어떤 사람을 감염시키지도 않은 것도 감사할 일입니다. 그러나 그 무엇보다도 우리가 진실로 감사할 것은 바로 이 코로나라는 도전과 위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믿음의 본질, 우리의 교회의 공동체성을 진지하게 숙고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 우리의 믿음이 과연 진정한 실상인지 아니면 허상인지 깨달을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니 감사할 일이죠. 우리의 신앙 생활이 보이지 않는 우리들의 신앙 인격의 증거인지 아니면 위증인지를 깨달을 수 있게 된 것도 감사할 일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함께 모이지 못했고 또 지극히 제한적으로만 모일 수밖에 없는 현실이 비록 교회의 공동체성을 약화시키기는 하지만 우리 개인 개인이 훨씬 더 책임적이고 성숙한 신앙인이 되게 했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훨씬 더 많은 시간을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만남과 성경 읽기에, 우리들의 자녀들을 위한 기도와 가정예배, 그리고 교회와 세계를 위해 더 많은 기도와 하나님과의 개인적 사귐을 가질 수 있었으니 이 또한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코로나 위기, 우리로 하여금 더 많이 기도하게 했고 믿음 없이는 기도할 수도 감사할 수도 없다는 것을 깨닫게 했으니 역설적이지만 역설적이게도 코로나 위기 자체가 올해 감사절의 감사의 이유가 되었습니다. 범사 감사의 신앙, 모든 일이 잘 될 때가 아니라 모든 일이 다 어려워질 때 그 진정성이 더욱 돋보이는 것입니다. 기도합시다. 코비드-19의 세계적 대유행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고 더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받고 있는 이 시대에 주님의 인자하심과 사람에게 베푸신 주님의 놀라운 구원을 감사하오니 창조주이시며 생명이신 주님, 우리에게 믿음과 지혜를 주셔서 불평, 불만을 감사와 찬양으로, 원망을 소망으로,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는 그런 믿음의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